안 될 것 같으면 빨리 도망가고 다른 걸 해야 돼. 느낌 거 아니야?
와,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있구나, 이 세상에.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내가 계속 좋아하면 지도 좋아하겠지. 아니, 그러니까.
스토킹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마인드가 스토킹 처벌법 위반 사건에 불씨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변호사 이고은 변호사입니다.
네, 배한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저희 새롭게 한번 시도해보는 코너 방구석 고민상담.
네.
요즘 엠지 세대들이 그렇게 고민이 많대요.
아, 방고상 질문 많이 주시면 저희 최대한 뭐 이십 대 때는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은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또 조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한번 질문 들어온 거 한번 피디님들이 해주시면은 저희가 또 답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처음에 검사라는 꿈을 어떻게 가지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저는 원래 검사라는 꿈이 전혀 없었어요.
음.
저는 원래 이제 되게 초등학교 때부터 꿈은 변호사였고 검사는 전혀 생각이 없었고, 근데 오히려 로스쿨에 가서 실무 수습을 이제 검찰로 가게 되면서 실제 여검사님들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보면서 꿈을 갖게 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법조인의 길에 들어서서 생긴 꿈이지 처음부터 검사라는 걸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사실은 없었습니다.
음. 저는 뭐 깊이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고요.
네.
정규직이니까 공무원이라서 일단 되게 매력을 느꼈고, 어, 누군가를 돈을 받고 그 사람을 개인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국가, 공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엄청난 매력이 있었기 때문에, 어, 저는 검사를 꿈꿨었죠. 네.
이고은 변호사님처럼 똑 부러지게 말 잘하는 비법이 있을까요?
음. 아, 저도 궁금해요, 진짜. 어.
첫 번째 비법, 발음을 분명하게 하세요. 그러면 같은 말을 해도 훨씬 더 사람이 뭔가 정갈한 느낌이 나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이고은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고은 변호사입니다. 이건 느낌이 달라요.
음.
그쵸? 그러니까 발음을 좀 분명하게 하고, 그리고 말에다가 힘을 조금 주세요.
음.
아, 제 비결은요, 줄줄줄 A고요, B고요, C고 얘기하기보다는 근데 제 비결이요, 세 가지가 있죠.
음.
이런 식으로 먼저 어, 그걸 딱 얘기해.
두괄식으로 딱 하는구나. 아.
첫째, 둘째, 셋째.
음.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뭔가 딱 그 하기 전에 몇 가지가 있다라는 거 한번 요약해주고 하나씩 풀어내고 마무리해주고, 항상 말씀을 하실 때는 좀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정리된 말을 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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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남자.
네.
날 좋아하는데 표현도 많이 해주고 뜨거운 사람. 내가 좋아하는데 미적지근한 사람.
응.
저 이 번이 나은 것 같은데.
이 번이 내가 좋아하는데 미적지근한 사람?
네, 내가 좋아하는데 그거야 뭐 내가 계속 좋아하면 지도 좋아하겠지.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뭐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아니, 그러니까
스토킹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마인드가 스토킹 처벌법 위반 사건에 불씨가 됩니다. 네, 조심하셔야 돼요.
아, 아니 미적지근하지만 그 사람도 마음이 있다는 얘기예요, 피디님 말은.
네. 그렇게 뜨겁지 않다. 뜨겁지 않아. 내가 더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인 거죠.
아, 아, 음,
네, 네. 저는 아주 분명해요.
음,
이십 대면은 전자, 삼십 대다 후자.
음,
이십 대 때는 내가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좀 내가 서운하더라도 내 진짜 이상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한번 만나볼 필요 있다고 생각해요.
아, 음, 음, 음,
한번 거기서 대어봐야 정신을 차려요. <laughs> 한번 대어봐야 아, 이게 겉으로 보여주는 것만이 다가 아니구나.
어, 음,
그리고 내가 진짜 나한테 맞는 게 뭔지를 안다니까요.
음, 네, 네.
삼십 대는 좀 달라요. 삼십 대 때는 나도 체력이 좀 힘들고, 어, 그리고 결혼도 생각하면은 결혼은 나를 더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편하다.
아, 음.
<laughs> 편하다.
아,
제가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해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아, 좋아하는 거를, 음, 음, 그러니까,
좋아하는 건 찾는 게 아니죠. 좋아하는 건 그냥 좋아하는 거죠. 어떻게 좋아하는 걸 찾을까요? 어, 그냥 저는 좋아하는 건 누구나 있다 생각해요. 그게 어떤 사람은 유튜브 보는 걸 좋아하고, 뭐 어떤 사람은 나는 뭐 어떤 공부를 좋아하고, 과- 어떤 과목을 좋아할 수도 있고, 나 춤추는 걸 좋아할 수도 있고, 노래하는 걸 좋아할 수도 있고.
음, 음,
좋아하는 건 전 찾는 게 아니라 되게 본능적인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찾지 말고 내가 그냥 어떤 걸 할 때 제일 행복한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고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게 다를 경우에 내 진로를 결정함에 있어서 어떤 걸 더 우선시할 것인가.
음, 음, 음,
어, 그런 고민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제가 봤을 때.
저희 그 중고등학교 때 많이들 이제 그 꿈꾸었던 게 프로게이머 된다는 친구들 되게 많았어요.
음. 아, 그랬어요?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걸 직업으로 연결시키려면 프로게이머 말고는 없거든요. 그 친구들 지금 뭐 하냐?
어,
프로게이머 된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좋아하는 걸 직업으로 하려면 그거에서 일 등을 해야 사실 되는 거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만큼 좋아하는 거를 찾는 것도 어렵지만 좋아한다고 또 일 등 되는 건 더 어렵다.
음.
그러니까 치열하게 고민하고 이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십 년 차인 남자친구와의 결혼이 고민, 결혼 고민이 됩니다. 아이 낳고 현실적으로 회사 생활이 가능할까요?
결혼해도 충분히 당연히 아기도 낳고 회사 생활도 할 수 있죠.
음.
근데 남편이 일단 어떤 사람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또 본인이 사회생활에 대한 의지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자분들, 여성분들 중에 결혼하시면 이제 전업주가 되신 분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분들을 보면은 그렇게 크게 회사 생활 자체에서 흥미를 느끼거나 의지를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사실 되게 흔들릴 것들이 많죠.
음, 그렇습니다. 음,
저희 애가 일곱 살인데 일곱 살 되니까 다 컸어요. 그래서 그 정도면 사실은 어느 정도 키웠다.
음, 음,
근데 만약에 내가 그 아이가 일곱 살 될 때까지 일을 안 했으면 사실 경력이 단절되잖아요. 다시 그 일을 하는 건 되게 힘들어서 조금 마음이 흔들릴 때도 내가 평생 일한다라는 생각으로 좀 버티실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매주 로또 한 장씩 사는 이십 대 회사원입니다. 쥐꼬리만한 월급에 돈을 안 모아지고 제 미래가 너무 우울한 것 같아요. 음. 변호사님도 로또 구입하시나요?
아니, 그럼요. 저 로또 매니아입니다. 한탕주의가 있어요.
얼마까지 당첨돼 봤어요, 그때?
사행, 사행성도 있고, 십만 원 뭐 되는 것 같은데.
십만 원이 몇 등이에요?
몰라. 기억도 안 나.
근데 백만 원치 사가지고 십만 원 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진 않아요. 그 로또 할 때 꿀팁이 그걸 산 다음에 절대 그 주 토요일에 그 당첨 여부를 확인하지 말라.
<laughs>
봉투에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한 일 년 뒤에 그 유효기간 범위 다 됐을 때 이제 한번 몰아서 이제 그 한번 확인하는 게 어떤 그 로또 사면 그 일주일이 되게 그 기대감과 행복감, 다음 주에 이거 당첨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제 한 주를 보내게 되는데 그걸 한 일 년간 그렇게 보내는 거예요. 얼마나 그 일 년이 이게 충만하겠어요. 어.
네, 십만 원 당첨자의 소감이었습니다. 비결.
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 그렇게 하면 십만 원 당첨될 수 있어요.
네, 음, 그럼요.
네, 꿀팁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조금씩 투자해야지 로또 한탕 중에 저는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음, 음. 로또도 과학이거든요. 그게 로또 홈페이지에 가면 그 일 회차부터 지금까지 가장 많이 당첨된 숫자나 이런 게 있어요.
네. 아니, 솔직히 여러분 뭐 일억이라도 당첨되고 뭐 이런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튼 로또는 과학이다.
네, 로또는 가야겠다.
네. 네.
침대도 과학이고 로또도 과학이다.
과학이다. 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밑에 댓글로요. 많은 고-, 진로 상담이든 뭐 재테크든 뭐든 다 좋습니다.
음, 음,
이렇게 아무거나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싹 모아가지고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음.
도움이 되든 안 되든 저희의 경험에 비추어서 <laughs> 저희가 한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